오늘 온디고요. 예, 한 골빵 갑니다. 한 골 넣으면 게임 바로 끝나고요. 오늘은 단 한 번의 기회만 있습니다. 중복으로 참가는 불가능하시고요.
And we're underway.
갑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우! 갑니다. 갑니다. 파울, 파울. 오케이. 우! 자, 머릿속 복잡할 거거든요. 키 넘길 것 같죠? 같죠? 자, 봐요. 잘 보셔야 돼요. 드세요! 우리 무청조사님. 파울이죠. 이거는 드셔야죠. 우리 박찬님 반갑습니다. 카타를 이 친구한테 걸고 우리 이브라한테도 카타를 걸어줘야겠죠? 우리 이브라옹 체력이 77입니다. 이 친구를 한 골로 넣어보겠습니다. 골결이 89에 킥파워가 88이죠. 피지컬이 90. 균조가 좋지는 않으나 keeping이 좋죠. 80대가 되니까 대부분 거기에 원터치, 라이징, 무회전, 후리란 얘기죠. 좋습니다. 자, 피아텍. 아, 피아텍도 느리네. 아, 이브라! 이브라 개구리네요? 설마, 설마! 잠깐만요! 아, 우리 박찬님 축하합니다. 첫 번째 딸기우유. 이브라 너무 맛있어요. 자, 우리 일버맨님. 아, 큰일나네, 큰일나네.
야야야! 아, 피곤하네. 아, 살짝 열어드릴게요. 가운데 열어드리고 도시고, 그죠? 위에는 제가 딱 기다리고 있잖아요. 거기는 안 열어드렸는데, 그죠? 호나우두 찍나요? 수고하셨습니다. 몇 경기 있죠, 제가? 잠깐만요. 우리 아또로님. 아, 욕심이죠. 그 친구 거기에 도는 건 불가능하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자, 한번 천천히 드십시오. 깔끔했지요? 아우, 수8822님 반갑습니다. 주고 갈게요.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아, 큰일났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잠깐. 야! 우와! 위닝신의 뜻이거든요. 좋죠? 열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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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반가운 또 아이디네요. 오케이. 오케이. 가고요. 주고요. 뛰고요. 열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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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키커는 하실 줄 알았는데 안 하셨기 때문에 슈페우 슛. 지면 제가 딸기 우유를 드립니다. 예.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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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요. 깡대! 깡대! 그렇죠. 슈팅 때릴 것 하처럼 때릴 듯 하면서 깡대 움직임 봤죠? 예, 깡대 깔끔했습니다.